근데 머리가 아파. 뒷골이 땡겨.
네.
작년부터 이 사람이 자꾸 뭐가 올라오는데 관재구설이.
음,
내년까지 이 사람이 고개를 낮추고 땅바닥을 기어야 돼.
음, 네. 그러면 선생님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까?
사실은 정말 이 사람이 너무 좋았던 나날들이 조금 길었던 것 같아.
음, 네네.
근데 제대로 맞았어.
음,
제대로 거꾸로 처박혀야 돼.
네, 어머.
제대로. 밑바닥부터 올라온 사람이잖아. 어?
네네.
이렇게 됐다고 해서 여기서 이 사람이 무너질까 과연? 절대 안 무너져요.
음,
절대 안 무너지고 이 사람은 다시 올라갑니다.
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도 준비한 인물 신점 드려보겠습니다.
네.
남자분입니다. 이분은 성을 안 드리고 진행할게요.
신령이 좀 봐줘요. 이 사람은 항상 동분서주 하는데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좀 바빠요. 바쁘고 돈도 많이 버는가 봐. 돈이 많은가 봐.
음, 네네.
워낙 이 사람이 의식주가 부족하지 않은 사주예요.
음,
먹고 우리가 삶에 있어서 먹을 거, 입을 거 그런 복이 타고난 사람이라고
음,
봐야 될 것 같아.
네.
머리도 똑똑하고 노력도 많이 해요.
음, 네.
노력도 많이 하고 성실한 사람인데 성공은 조금 할 만큼 한 사람 아닌가?
음,
60살이네요. 근데 머리가 아파. 뒷골이 땡겨.
네, 엄청 성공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
근데 내가 이 사람을 보는데 지금 뒷골 땡기고 머리가 아파.
음, 음,
좀 작년부터 이 사람이 자꾸 뭐가 올라오는데 관재구설이.
음, 네네.
<laughs> 자꾸 관재구설이 올라오는데
네. 음, 이,
이게 이 사람이 내년까지 있는데 내년까지 있어요.
내년이요? 어,
내년까지 이 사람이 고개를 낮추고 땅바닥을 기어야 돼.
음, 네.
고개를 낮추고, 네네.
고개를 빳빳이 들면 안 되는 지금 시기야.
음,
무조건 바닥을 기어야 돼.
그러면 선생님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까?
사실은 정말 이 사람이 운에 조금 치였어요.
음,
운이 계속 좋다가 사람이 계속 좋은 수는 없잖아.
네, 네네.
돈이 많아도 구설이 나는 시기가 있고 관재가 들어오는 시기가 있고 안 좋은 해운년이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이 사람이 너무 좋았던 나날들이 조금 길었던 것 같아.
음, 네네.
근데 제대로 맞았어.
음,
제대로 거꾸로 처박혀야 돼.
네, 어머, 어,
제대로. 제대로 거꾸로 처박히고 이제 조금 정신이 돌아오는 것 같아.
어,
근데 되게 뒷골이 땡겨.
네, 음, 네, 음.
여기가 되게 뒷목이 뻣뻣해지고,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쓴다는 얘기야.
이분은 그 금전이 굉장히 많다 하셨는데 사업가예요, 사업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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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그게 좀 잘못돼서 관재 구설이 있는 것도 맞는데 이제 방송도 하시는 분인데 갑질 논란까지 이제 터지는 거예요.
응, 응, 응. 백종원이구나? <laughs> 나도 이제 눈치가 빨라졌어.
서울 안 드렸는데
어? 내가 <laughs> 이제 눈치가 빨라졌어. 방송을 하다 보니까.
아 괜히 설명드렸어.
근데 이 사람이, 어, 이 사람 성격 강해요.
성격이 어떻게 좀
고집도 세요. 자존심도 강한 사람이고, 밑바닥부터 올라온 사람이잖아. 어?
네네.
그러면 자기가 지금 이렇게 됐다고 해서 여기서 이 사람이 무너질까, 과연? 절대 안 무너져요.
음,
절대 안 무너지고, 이 사람은 다시 올라갑니다.
음, 갑질 논란은 사실로 보세요, 선생님.
갑질 논란이, 어떤 부분에서 이 사람이 갑질을 했다는 거야? 근데 그 갑질 논란이 왜 나온 거야?
그냥 막 반말 막 하고, 윽박 지르고,
그런 면에서는 갑질 논란이 갑질이죠.
욕을 입에 달고 살고.
그지, 그지, 그지.
음, 어,
갑질일 수 있죠. 근데 나는 이 사람이 갑질을 했다 그래도 그게 나쁜 쪽으로만 보여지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막 사람이 태생이 못돼 먹어가지고, 내가 있다고 해서 없는 사람을 개무시하는 그런 갑질이 아니라
음, 음, 음,
어떻게 보면 좋은 건 아니지만 타당했던 갑질이었다고 나는 봐요. 그런 면에서는.
아, 네네.
난 백종원 씨를. 왜냐면 그렇게 갑질이면, 그러니까 나도 뉴스를 보면 막 갑질 논란 그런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, 요새.
어, 어, 음, 음, 음,
근데 나는 그거는 타당했던 갑질이라고 보여지지, 이 사람이 천성이 아주 못돼 먹어가지고 없는 사람 개무시하고 그런 성향은 아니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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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이제 자기가 예를 들어서 그 계통에서는 어쨌든 이름이 많이 난 사람이잖아요.
어, 어, 네.
그 업계에서는.
음,
근데 이제 그 뭐지? 골목 식당?
음,
식당을 운영하는 어떤 다른 사람들이 운영하는 게 조금 못마땅하거나 뭐 양에 안 차서 그랬던 부분인데 그런 내용이잖아요, 내용이.
네. 음, 그쵸. 네, 막, 네.
근데 그거는 나쁘게만 해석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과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어르신들한테 갑질을 했다, 뭐 욕을 했다, 뭐 험하게 말을 했다, 반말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렇게만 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응.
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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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쁘게만 보지는. 흔히 말하는 싸가지 없다, 뭐 이렇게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.
음, 음, 네.
응,
그리고 하나 더 궁금한 거는 가정이 있잖아요, 소유진 씨.
응, 응, 응.
그 가정은 이 일로 인해서 지킬 수 있는지.
문제 없어요, 가정에.
어,
그냥 잘 살고 있지 않아.
네.
응,
근데 이제 소유진 씨는 악플이 너무 많이 달리니까 댓글도 닫고 좀 이런 상황이거든요.
응, 응. 나는 가정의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.
음,
이 사람의 회사는 사실은 타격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은 져야 되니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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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나는 이 사람이 앞으로 뭐 망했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더라고요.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나는 망하지 않는다라고 봐요.
네, 네, 네. 망하지 않는다.
망할 수 없다라고 보고 망할 사람도 아니라고 보고 망하지 않는다.
어, 음, 다시 일어난다.
다시 일어난다. 이 사람이 다 내년까지 운기가 많이 안 좋고요.
네, 네. <clears throat> 음,
내년까지 올해도 이 사람이 되게 나쁘잖아.
네.
내년에는 이 사람이 뭐 국세 이런 뭐 또 세무조사 내년까지 관재가 계속 있어요.
어,
있는데 내년이 지나가고 나면 62부터는 다시 또 좋아지는 운기에 들어와요.
음, 음,
안정이 되고 이제 파도가 한번 쓸고 가고 다시 또 이제 평화가 와.
음, 네. 어, 네, 네.
그래서 큰 문제는 사실은 발생을 안 해.
없다.
문제는 지금이 문제인 거죠.
음, 음, 네.
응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여기까지 볼게요.
네.